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조상재 조상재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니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니 이제 버그를, 버그를 잘 걸리게 하는 방법을 알게, 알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요. 일단은 이렇게 하려면 여러분 버그 아는 사람은 보지 마십시오. 버그를 모르는 사람들만 보십시오, 여러분. 네. 자, 일단 요제 쓰고, 요제 쓸 때는 다 알죠? 이렇게 쓰고, 원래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전 이렇게 해서 잘 걸리더라고요. 자, 오렴 할머니. 자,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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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걸렸습니다. 단 한 번만에 걸렸군요. 역시 띵띵 띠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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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르르. 음, 장난이고요. 띠르르 저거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화장실 문부터. 자, 이제 차고차고. 어, 역시 그럴 줄 알았다. 이제 아이템이 있, 있어야지. 자, 전 이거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알긴 알립니다. 왜? 나 유튜브 찍고 있어. 왜? 왜 유튜브 찍으면 안 되나? 아무것도 없고 노가기! 아, 맞다. 요 일단은 요 요쪽에 요쪽에다가 던져놓고 키를 찾아야 돼. 키, 키, 키. 응, 어차피 이거 들켜도 돼. 어차피 미, 그래, 미친 할머니가 안 따라오니까. 짜! 이거 많이 추가됐더라고요. 아니, 근데 요즘은, 요즘은 이제 더 이상 없나봐요. 이제 제작자, 근데 한 번 해보니까 제작, 제작자가 업그레이드 뒤에는 뭐지, 망치랑 그런 데는 다른 데를 숨겨놨어요. 그래서 망치, 망치를 못 찾아, 못 찾아가지고, 망치를 못 찾아가지고, 못 찾아가지고, 파란색 키랑, 그래서 그래서 자꾸 헤맸습니다. 이번에는 찾을 수 있겠죠? 찾았다. 자, 빨리 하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자, 한 개만 더 찾으면 돼. 자, 아, 으차.
아니야,
<clears throat>
네, 수건 줄까?
아니요.
뭐? 우리 뭐 시켜 먹을까?
어, 뭐요?
몰라.
아빠, 아빠 몰래 시켜 먹습니다, 여러분.
뭐 시켜 먹을까?
찾았다.
야, 야, 빨리 거품이.
자, 요거를, 요거, 요걸 알죠? 다, 여러분? 여러분 다 알죠?
야, 머리, 머리. 아직 여기 또 있다, 거품. 거울 보고 해라, 거울.
자, 아, 그리고 수박도 못 찾았어요.
거울 보고 사람.
수박 안에 뭐 들어있는데, 그걸 아직 못 찾았단 말이지. 요새 수박 나올 수도 있어요.
뒤에는 뒤에.
딴 거 나올 수도 있고. 어?
없다. 이제 나와.
빨간색이다. 저 이거 한번 해봤는데 요새 빨간색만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틀고.
자, 이제 요새, 요새에서 황금 키가 나오겠죠? 아, 나 황금 키란다. 뭐지? 아, 빨간 키가 나오겠죠?
거품. 빼가지고 거품 없대.
아, 넘어가고 이 빨간 키는 어디에 던져놓습니다. 일단 시약권을 구해가지고 저 드라이버를 얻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지? 뭐지? 일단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다른 시약권은 그쪽 한 개 있겠죠? 아닌가? 아, 요새는 없네요. 자, 다른 건,
됐다, 이제 나와. 나와.
저 이거, 어, 맞아, 나와.
나와.
저희가 이거 한, 몇 번밖에 안 나요.
아이고, 씨, 빨리 나온다.
안 해가지고 업데이트 되는 걸 몰랐는데, 어, 깜짝이야. 몰랐는데, 이제 알았습니다. 자, 비켜, 정님은.
나온다, 이제.
이제 누, 뭐 했나? 어, 어, 확인 다 했으면 올라가 줍니다. 뜨뜨뜨뜨뜨뜨 버그에 걸리고 난 뒤에 쉬워요.
이렇게 틀어.
아, 어디 있어? 아, 거기를 안 살펴봤다.
형제야, 씻어라.
잠시만요. 아빠라니. 아빠 일하러 갔는데. 야, 아빠 일하러 갔다고. 아, 진짜 짜증나게 만들래? 시작권. 또 한 개 찾았고. 아, 또 한 개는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제가.
이쪽은 그게, 그게 있죠. 살펴봤으면 이걸 던, 던지고 밑으로 가줍니다. 샷건이 있을 텐데. 샷건. 샷건 어디 있어? 샷건이 이쪽으로 떨어졌어. 조용해.
어.
어디 있어, 샷건?
룰루룰루룰룰루.
아! 핫대! 샷건이 없으면 망하는 건데.
샷건이 없다. 샷건이 없다.
아, 조용해. 내가 못 찾을 수도 있어.
샷건이 없다.
조용해. 너도 때문에 아 몰라. 난 샷건 어디 있더라?
어쩌다.
아!
아니, 가다 놨지. 고추 똑 깎아라.
이쪽은 잘 들어갔다. 자, 요걸 이쪽으로 던져, 던져, 던져. 가서, 뭐야? 와. 오호. 안돼! 안돼! 안돼. 일단은, 이건 일부입니다. 괜찮아요.
아유, 고추 나야나, 나야나, 아야.
자.
엄마가 무슨 주인공이야?
자.
그리고 그도
버그 걸리고 나서 끌게요.
아,
알았다. 빨리 옷이나 입어라.
엄, 엄마, 엄마, 엄마는 포동 포동 하겠어.
안 오죠? 이게 소리 크죠? 자, 그래니 할머니, 그함. 자, 됐고. 자, 이제, 자, 아, 일단 이거는, 이건 실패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시,
나도 바로 끝났어.
왜, 시, 아, 아, 음, 일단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다음 시간에 뵙죠. 그럼 바이.